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0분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상과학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정상과학이라는 개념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과학적인 혁신, 과학 혁신과 정상과학을 한번 같이 비교해보면 과학적인 혁신은 기존에 있는 어떤 패러다임을 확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정상과학이라는 그런 학문 분야는 기존에 있는 것을 뒤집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것을 지키면서 거기에서 문제를 그냥 해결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판을 뒤엎는 것과 그냥 고장난 부분을 조금 조그만 부분을 고치는 것, 정상과학은 둘 중에 뒤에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exactly does normal science involve? 자, 무엇을 정확하게 그 정상과학이 포함하는가? According to Thomas Kuhn, 토마스 쿤에 따르면 it is primarily a matter of puzzle solving. 이것은 주로 어떤 문제냐면 그냥 퍼즐을 풀어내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자, however successful a paradigm is, it will always encounter certain problems, phenomena which it cannot easily accommodate, or mismatches between the theory's predictions and the experimental facts. 자, however successful a paradigm is 해서 우리 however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아무리 뭐뭐 한다 하더라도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공적이라 하더라도 뭐가요? A paradigm is, 패러다임이 아무리 성공적이다 하더라도 it will always encounter certain problems. 이 패러다임은 항상 특정한 문제들을 마주할 겁니다. 그게 뭐냐면 phenomena, 어떤 현상인데 which it cannot easily accommodate. 그것이 항상 쉽게 수용할 수 없는 현상들이나 혹은 mismatches, 불일치인 거예요. 어떤 불일치? 이론의 예측과 실험의 사실과의 불일치. 과학적인 패러다임이 되게 성공적이에요. 성공적이지만 항상 문제는 있다라는 거죠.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론의 내용과 실제적인 실험의 팩트가 또 다를 수도 있다. The job of normal scientists is to try to eliminate these minor puzzles while making as few changes as possible to the paradigm. 그래서 이런 정상 과학자들의 이름은 뭐냐면 이제 try to eliminate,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러한 자그마한 이런 사소한 퍼즐들을요. 이런 문제들을요. 뭐 하면서? While making, 만들면서 as few changes as possible, 가능한 한 변화를 만들지 않으면서요. Few는 우리 no라고 했잖아요. No. Few는 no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문제를 만들지 않으면서 패러다임에. 자, 그러면 기존의 것을 계속해서 지키고 그거를 더 좋게 만들고 하려고 하는 걸 우리 진보적이라고 하나요? 보수적이라고 하나요? 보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o normal science is conservative activity. 그래서 정상과학은 보수적인 활동입니다.
Its practitioners are not trying to make any earth-shattering discoveries. 자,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들은요, 노력하지 않습니다. 뭐 하려고 노력하지 않냐면 지구를 흔들어 버릴 만한 발견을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새로운 걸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But rather, just to develop and extend the existing paradigm. 그거보다는 이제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확장시키는 겁니다. 뭐를요? The existing paradigm. 존재하는 패러다임을요. 존재하는 패러다임을 발전시키고 그다음에 확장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In Kuhn's words, 쿤의 말에 따르면 normal science does not aim at novelties of fact or theory. 자, 정상과학은 목표를 하지 않습니다. 뭘 목표로 하지 않냐면 novelties, 새로움이에요. 참신함. 어떤 사실이나 이론에 대한 참신함을 목표로 하지 않아요. 참신함이라는 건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when successful, finds none. 그리고 성공적일 때는 찾아내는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기존의 패러다임을 최대한 지키면서 그 패러다임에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고치고 문제가 없으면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게 정상과학자들의 일이라는 거죠. 약간 수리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죠. Above all, 무엇보다도 Kuhn stressed, 쿤은 강조했습니다. 뭘 강조했냐면요. Normal scientists are not trying to test the paradigm. 정상과학자들은요, 이제 그 패러다임을 테스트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On the contrary, 반면에 they accept the paradigm unquestionably. 그들은 패러다임을 받아들입니다. 의심하지 않고요. 그리고 conduct their research, 그들의 실험을 하는데요. Within the limits it sets. 스스로 그 설정한 한계 안에서 그 리서치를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변화를 만들어내지 않고 한다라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If a normal scientist gets an experimental result which corresponds to conflicts with the paradigm, 만약에 이런 정상 과학자들이 어떤 실험 결과를 얻어내는 거예요. 근데 correspond conflict, 어떤 갈등과 반응하는 결과야. 그러니까 갈등이 있는 결과, 기존의 패러다임과는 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면 they will usually assume, 그들은 이제 생각합니다. 추정합니다. 뭐라고 생각하고 추정하냐면요. 그들의 실험적인 기술이 잘못됐다고. 뭐가 아니라요? Not that the paradigm is wrong. 패러다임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실험 기술이 잘못되었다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꾸려고 하는 노력이 없는 거죠. 그런 바꾸려고 하는 것은 정상과학자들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과학자들의 일은 기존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최대한 주지 않고 문제만 제거하는 것입니다. The job of the normal scientist is try to eliminate these minor puzzles while making as few changes as possible to the paradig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핵심 키워드 위주로 보면서 한번 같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자, normal science가 하는 일은 puzzle solving이다. 그래서 정상과학이 하는 일은 퍼즐을 푸는 것이다. 즉, making as few changes as possible 하면서 eliminate these minor puzzles 하는 것이다. 가능한 한 변화를 만들지 않으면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정상과학이라는 학문의 성격이 conservative, 보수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존의 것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것을 유지하면서 develop and extend the existing paradigm, 이미 존재하는 패러다임을 발전시키고 이제 확장시킨다. 그게 이제 정상과학자들이 하는 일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과학자들이 이제 실험을 하다가요, 기존의 패러다임과 이제 갈등이 생기면 이 사람들은 아, 패러다임이 잘못됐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experimental technique is faulty. 아, 실험적인 기술이 잘못됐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패러다임은 최대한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1번에 a matter of A 하면 A의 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however 형용사 부사 조동사가 나오면 아무리 형용사 부사 하더라도, 아무리 패러다임이 성공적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이것은 항상 어떤 특정한 문제들을 마주할 건데 그 문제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Phenomena, 현상들을 마주할 거고 or mismatches, 불일치를 마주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phenomena랑 mismatches랑 병렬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여기 2번에 나와 있는 which는 앞에 있는 phenomena를 수식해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y to V 하면은 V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while plus ing 뭐뭐 하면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는 동안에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as few changes as possible, 가능한 적은, 가능한 없는 문제들. 그러니까 변화죠. 가능한 변화를 없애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s possible 하면 가능한 한 뭐뭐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ather 하면은 그보다는 이라는 의미예요. 그보다는 혹은 오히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런 표현이 나오면 뒤에 말에 강조가 됩니다. 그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봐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does not aim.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 들어갔죠? 그 다음에 finds 동사 s들이 병렬된 겁니다. 그 다음에 accept and conduct 그래서 두 개의 동사 병렬, 원형 병렬되었구나.
그리고 여기 which 나온 거는 지금 뒤에 주어가 없고 바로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앞에 있는 experimental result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해석은 실험적인 결과인데 어떤 결과냐면 갈등과 상응하는, 그러니까 갈등을 가지고 있는 결과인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은 보통 생각합니다. 추정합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그들의 기술이 잘못됐다고. 뭐가 아니라요? 패러다임이 잘못된 게 아니라요. 그래서 assume의 목적으로 쓰인 that절, 그 다음에 not that 두 개 나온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30번까지 봤죠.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 회차부터 내지문 업로드 될 거니까 다음 강의에도 잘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보면서 어려운 부분은 없는지 체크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죠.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